안녕하세요. 이금순 할머니예요. 오늘은요, 제가 제 무릎이 이렇게 좋아질 줄 정말 몰랐어요. 제가요, 이 년 전에 무릎이 아파가지고 이제 사진을 찍어봤더니 연골이 오른쪽은 아 거의 붙다시피 요렇게 됐고 왼쪽은 약간 좀 떨어지고 요렇게 됐는데, 그때 이제 연골 주사를 맞고 육 개월에 한 번씩 이래 일 년간 맞았어요. 두 번을 세 번씩 세 번, 일주일에 한 번씩 이래 세 번씩 육 개월 맞고 또 육 개월 후에 맞고, 그래 맞고 난 뒤에 가니까 또 그때 또 아파요. 그때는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번씩 맞아야 된다 하더라고요. 아, 연골 주사 정말 너무 아프더라고요. 저는 어떤 사람들은 좀 아파도 견딜만 한데 저는 완전 맞고 나면 기절할 것 같았어요. 너무 아파서. 아, 그래서 이거 안 맞고 어떻게 안 될까 생각하다가 아, 어쩌다 이제 모래밭을 걷는다는 걸 한번 알게 돼가지고 모래밭을 걷기 시작했거든요. 그때부터. 지금 모래밭을 걸은 지가 일 년이 넘었어요. 그때는 처음에 나갈 때는 참 큰 파스를 무릎에 붙이고 다녔는데 그 뒤로 차츰차츰 좋아져가지고 이제 파스도 안 붙이고 편편한 길은 뭐 하루에 세 시간씩 나갔다 들어와도 괜찮았어요. 편편한 길은 다리도 안 아프고 잘 걷고 다녔어요. 꾸준히 정말 열심히 일주일에 한 오 일 정도는 꾸준하게 해운대 백사장을 걸었거든요. 그렇게 걷다가 이제 어느 날 우리 이제 이래 걷던 이제 백사장을 걷는 이런 회원들이 한 세 명이 있었어요. 걷다가 보니까 알게 돼가지고. 그래 한 번은 이제 우리 등산을 가자 이렇게 됐어요. 그래 등산을 가기로 했는데 산에 올라가가지고 누가 문제라고 할 것도 없이 우리 신발 벗고 올라가자 이렇게 됐어요. 등산을. 그리고 우리 요 집에서 좀 가까운 장자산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올라가면 보통 한 뭐 처음에 등산화 신고 올라가기도 참 힘들었어요. 그 자주 갔는데. 그걸 올라가면서 신발을 벗었어요. 벗어 가방에 배낭에 넣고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이제 뭐 스틱을 잡고 올라갔죠. 이래 등산화를 신고는 멀리 보면서 이래 이래 걸어갈 수가 있었는데 신발을 벗고 맨발로 가니까 이래 땅을 쳐다보면서 조심조심 걷게 되더라고요. 또 벌레들도 있고 한참 가다 보면 또 지렁이들도 있고 이래요. 그래서 이렇게 걷다 보면은 이 참 사람이 많이 다니는 등산로니까 이래 걷다 보니까 잔잔한 자갈 이런 게 많잖아요, 산에. 그렇게 해서 걷다 보니까 이제 첫날은 저 위에까지 올라갔다 한 시간 이십 분 걸리더라고. 내려올 땐 또 신발 신고 내려오고. 그래 갔다 와서 다들 좋다 하더라고요. 세 명이 다. 아, 갔다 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고 또 가자고. 그 다음에 또 갔어요. 그래 또 올라가고 가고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제 이 살살 요래를 걷던 게 갔다 오니까 참 알게 모르게 너무 좋은 것 같아, 몸이. 그래 어느 날 이렇게 걷다 보니까 일주일에 두 번은 산에 가고 세 번은 바닷가 모래를 걷고 또 세 번 걸을 때도 있고 바닷가 두 번 걸을 때도 있고 뭐 세 번 두 번 요렇게 일주일에 뭐 오, 육 번 걸었어요.
그래 걷다가 어느 날 이렇게 걸으니까 나도 모르게 조심조심해서 걷는데 아! 할 정도로 발을 왼쪽 발에 이렇게 딱 돌이 딱 부딪혔는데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 순간요, 왼쪽 발을 딱 디디는데 오른쪽 요 머리 여기 전기가 통하더라고요. 찌릭 하더라고요, 여기가. 아, 순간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너무 찌릭 전기가 통하는 것 같아서. 그래가지고 이제 하루 이틀 자꾸 걷다 보니까 너무 좋아지고 그런 걸 느꼈거든요. 그래서 자주 가는 게 지금 두 달째 됐거든요. 산에 등산 가면서 걷는 게. 그렇게 걷다 보니까 이제 어떤 사람은 이 가슴에 요 무슨 결절이 있었는데 그 육 개월마다 다시 또 검사를 요번에 받게 되는데, 아, 그걸 요번에 검사를 받더니 그게 없어졌다 하더라고요. 아, 그러면서 아, 언니 너무 좋다 하면서 우리 막 이 바닷가 모래 걷는 것도 백사장 걷는 것도 좋지만은 산에 맨발로 걸으니까 더 좋다 하더라고요. 또 한 사람 머리가 항상 좀 맑지도 못하고 띵하고 이런 게 땡기고 이런 게 있었는데, 아, 또 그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요, 저는 너무 좋은 게 이제 해운대, 해운대 내리면은 항상 이 엘리베이터를 탔어요. 타고 올라갔는데 <clears throat> 그 뒤로부터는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안 타고 계단을 올라가기 시작했어요. 아, 계단을 올라가니까요. 옛날에는 계단을 뭐 잡고 올라가고 내려올 때도 붙잡고 내려오고 올라가면 다리가 오른쪽 다리가 약간 이렇게 떨렸어요. 탁 바로 이렇게 안 되고. 근데 요즘은요, 이 잡지도 안 하고 계단을 올라가면 탁 따박 따박 따박, 아, 이렇게 올라가요. 그 해운대 내려서 계단 올라가면 한 육십 개 정도 돼요. 계단이. 계속 그렇게 올라가고 내려올 때도 계단을 내려오고 엘리베이터를 안 타고 엘리베이터 안 타고 그렇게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일주일에 두세 번씩 다니는데 이렇게 무릎이 좋아졌어요. 내 관절이 완전 무릎 연골이 좋아졌어요. 아, 그래 참 너무 신기하죠. 나는 이 나이에 대해서 옛날에 십 년 전에도 이 무릎이 이렇게 안 좋았는데 이렇게 계단을 잘 못 올라갔는데, 아, 십 년 후에 지금 이 산에 등산을 한 이 개월 정도 다니고 나서부터 그 돌을 이 밟으니까 이게 완전 이게 지압이 되더라고요. 지금은요, 살살 요렇게 땅을 치다보고 걷지만 좀 큰 돌이 있으면 꾹 눌러요. 제가 꾹꾹 눌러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, 아, 이렇게 좋은 걸 느꼈어요. 그래서 혹시 이제 주위에 저같이 나이가 들고 이렇게 무릎이 아프신 분들 이렇게 걸을 수 있을 적에 무릎 수술하기 전에 저도 병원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 수술해야 된다 하더라고요. 관절, 무릎 관절 수술을. 그래서 수술하기 전에 이렇게 아프신 분들 그 집 주위에 우리 한국에는 참 뒤에 뒷동산도 많잖아요. 등산로도 쭉 있고 거기를 살살 걸어가 보시고 또 편편한 공원이 있으면 거기도 한번 걸어가 보시고 또 바닷가에 계시는 분들은 이 부산이라든지 이렇게 있으신 분들 처음 모래부터 한번 걸어보세요. 걷다 보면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.
저같이 이렇게 무릎도 좋아지고 계단도 올라갈 수가 있고 내려올 수도 있고 잡지도 안 하고 이렇게 좋은 일, 이 무릎뿐 아니고 너무 좋은 걸 느껴요. 그래서 다음에 그건 또 소개를 하고요. 지금 이 무릎 연골이 좋아진 것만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들도 꼭 맨발로 걸어보세요. 맨발로 걷다 보면 새로운 인생이 펼쳐집니다. 여러분 안녕. 다음에 만나요.